폭스바겐 수입차 시장 삼 위 안착 티구안 인기 폭발. 사진 폭스바겐 신형 티구안. 데일리카 김송희 기자. 폭스바겐이 신형 티구안을 앞세워 국내 수입차 시장 삼 위에 안착했다. 십일 일 한국수입자동차협회와 폭스바겐 코리아 등에 따르면 폭스바겐 신형 티구안은 지난달 총 천오백육십일 대가 판매돼 역대 최고 월 판매 기록을 경신했다. 신형 티구안은 지난달 십육 일부터 고객 인도가 시작돼 보름 만에 기존 월 최대 실적인 천이백이십팔 대를 경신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폭스바겐은 지난달 국내 시장에서 총 이천백구십사 대를 판매해 벤츠와 비엠더블유에 이어 시장에서 삼 위를 차지했다. 사진 폭스바겐 신형 티구안. 폭스바겐 코리아 관계자는 신형 티구안은 새로운 엠큐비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돼 무게는 가벼워지면서도 넉넉한 실내 공간을 확보했다며 여기에 다양한 편의 사양을 적용해 상품성을 강화하면서도 가격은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유지한 것이 인기의 핵심 요인으로 분석된다 고 말했다. 폭스바겐 신형 티구안은 총 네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돼 고객 선택의 폭을 확대했다. 특히 국내 소비자들의 수요를 반영해 전략적으로 도입한 전륜구동 모델은 전체 판매의 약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선호하는 고객들을 공략하는 데 성공했다는 평가다. 사진 폭스바겐 신형 티구안. 슈테판 크랍 폭스바겐 코리아 사장은 신형 티구안은 사전 계약 개시 후 십여일 만에 삼천 대를 돌파하는 등 고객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얻고 있다며 신형 티구안에 대해 변치 않은 믿음을 보여주신 고객들에게 감사드리며 폭스바겐 코리아는 한국 시장에서 더욱 신뢰받는 브랜드로 다시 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지난달 국내 시장에서 판매된 수입차는 총 이만 삼천사백칠십 대로 나타났다. 지난달 국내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한 브랜드는 오천팔백삼십구 대를 판매한 메르세데스-벤츠로 이어 비엠더블유가 오천이백이십이 대의 실적으로 이 위를 기록했다. 아우디는 지난달 총 천이백십 대를 판매해 국내 시장에서 오 위에 이름을 올렸다.